인류 최후의 오판, KGB. 작전명, Operation Lion. 1장, 세상이 멈춘 83초. 1983년 11월 7일 밤, 모스크바 시간 밤 11시 45분, 붉은 불빛이 한순간에 관제실을 집어삼켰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숨을 멈췄다. 경보음이 울린다. 위성은 명확히 보내왔다. 미국의 핵미사일 5기 발사 감지. 통신병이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집어든다. 지휘관은 눈을 감고 명령을 기다린다. 단 한마디면 세상이 끝난다. 하지만 그 순간 단 한 사람이 그 명령을 멈춘다. 이건 실화다. 코드명 Operation Lion. 소련은 믿었다. 미국이 먼저 공격한다. 그리고 그 믿음 하나가 인류를 멸망 직전까지 몰아넣었다. 지금부터 우리가 밝힐 이야기. 인류 역사상 가장 위험했던 오해의 순간이다. 2장 보이지 않는 전쟁의 망상. 1980년대 냉전은 이미 전쟁의 형태를 잃은 지 오래였다. 그러나 두 초강대국 미국과 소련의 상호확증 파괴 독트린은 광기에 가까운 불신만을 남겼다. 양측은 2만 기가 넘는 핵탄두를 조준했다. 레오니트 브레즈네프 이후 소련의 정치체제는 붕괴 직전이었다. 고령의 지도자들은 죽어가고 있었다. 권력은 파편화됐다. 경제는 무너지고 있었다. 그 혼란 속에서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은 소련을 악의 제국이라 규정하며 핵 우위를 선언했다. 소련 지도부는 공포에 사로잡혔다. 그들의 머릿속에 단 하나의 시나리오가 각인된다. 미국은 반드시 선제 공격을 감행한다. 그리고 그 공격은 위장된 훈련으로 시작될 것이다. 파국은 이미 예정되어 있었다. 모스크바 지하 벙커에서는 매일 밤 긴급회의가 열렸다. KGB 본부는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았다. 소련 정보부는 세계 곳곳에 비밀 지령을 보냈다. 미국의 모든 움직임을 감시하라. 단 하나의 징후도 놓치지 마라. 그리고 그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보고하라. 불신이 시스템이 되고 시스템이 광기가 되는 순간이었다. 3장 KGB의 광기 라이언의 탄생. 1981년 KGB 의장 유리 안드로포프는 극비 명령을 하달한다. 미국이 핵선제 공격을 준비 중이다.
32 seconds.
그 징후를 하나도 놓치지 말라. 이것이 바로 Operation Lion, 핵미사일 공격 조기경보 체계였다.
코드명 라이언. 러시아어로 핵미사일 공격이라는 문장의 약자다. KGB 스파이들은 전 세계에서 징후를 수집하기 시작했다. 미군 기지의 야간 근무 증가, 연료 탱크의 주문량, 심지어 워싱턴 정부 청사의 야간 조명 점등 시간까지. 그들은 이 모든 것을 핵전쟁 카운트다운 지표로 만들었다. 피자 배달 빈도가 늘면 야근이 많다는 증거. 야근이 많으면 전쟁 준비. 병원의 혈액 비축량이 증가하면 대규모 사상자를 예상한다는 신호. 금 가격이 오르면 부유층이 전쟁을 대비한다는 징조. 광기가 낳은 이 데이터베이스는 결국 스스로를 최악의 오판으로 이끌게 된다. 하지만 여기엔 더 큰 문제가 있었다. 안드로포프는 스파이들에게 결과를 원했다. 그들은 징후를 찾아야 했다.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공포는 논리를 집어삼켰다. 분석관들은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기 시작했다. 확증 편향이 시스템 전체를 장악했다. 그리고 1983년 그 시스템은 임계점에 도달한다. 사장 훈련을 전쟁으로 믿은 날. 1983년 11월 초 NATO 연합군은 에이벌 아처 83 사상 최대 규모의 핵전쟁 지휘소 훈련을 시작했다. 4만 명의 병력. 훈련 내용은 실제와 똑같았다. 나토는 심지어 실제 핵무기 운반 차량까지 동원했다. 암호화된 통신망이 가동되고 전시 지휘 체계로 전환하는 시뮬레이션이 진행됐다. 소련의 스파이들은 이 훈련을 선제 공격의 위장막으로 확신했다. 동시에 소련 영공을 침범한 대한항공 007기 격추 사건, 269명의 민간인이 사망했다. 레이건은 소련을 야만적이라 비난했다. 소련은 미국 첩보기를 격추했다고 주장했다. 양국은 서로를 악마로 규정했다. 대화는 끊겼다. 모스크바 지하 벙커. 라이언 지표가 최고치에 도달한다. 소련 지도부는 극도의 경계령을 발동했다. 모든 미사일 사일로가 잠금 해제됐다. 수백 대의 핵탄두가 발사 대기 상태로 옮겨졌다. 소련 공군은 핵폭격기에 연료를 가득 채웠다. 잠수함 함대는 긴급 출항 명령을 받았다. 동유럽 전역의 소련군이 전투태세에 돌입했다. 그들은 진심으로 믿었다. 바로 지금 미국이 핵 공격을 개시하고 있다. 하지만 미국은 아무것도 몰랐다. 그저 훈련일 뿐이었다.
양측은 서로의 생각을 전혀 알지 못했다. 오해가 현실이 되고 현실이 악몽이 되는 순간이었다. 5장 관제탑의 단 한 사람, 페트로프 중령. 1983년 9월 26일 모스크바 남서쪽 1급 비밀 벙커 세르푸호프 15. 스타니슬라프 페트로프 중령이 당직을 서고 있었다. 44세의 베테랑 장교, 20년 경력의 방공 시스템 전문가. 자정이 막 지났을 무렵 갑작스러운 날카로운 경보음. 경보음이 모든 소리를 삼켰다. 메인 스크린에 섬광이 떴다. ICBM 발사 감지.
T-minus 10, 9.
하나. 곧바로 2개, 셋, 넷, 5개로 늘어난다. 미국의 핵미사일 5기가 우리에게 날아오고 있다. 페트로프에게 주어진 시간은 불과 수십 초. 그는 전화를 들어야 했다. 상부에 보고하고 보복 공격 명령을 받아야 했다. 프로토콜은 명확했다. 발사 감지 시 즉시 보고. 보고를 받은 지도부는 보복 공격 명령. 전체 절차는 자동화되어 있었다. 인간은 그저 버튼을 누르는 존재였다. 하지만 그는 손을 멈췄다. 그의 눈이 모니터의 데이터를 꿰뚫는다. 이상하다. 너무 적다. 전면전이라면 수백 기가 터져 나와야 한다. 고작 5기라고. 게다가 위성 신호는 강했지만 지상 레이더는 아무것도 포착하지 못했다. 시스템의 정확성 대 인간의 직감. 절체절명의 순간 그는 직감을 믿었다. 그는 보고서를 찍고 시스템 오류를 보고했다. 단 한 사람의 찰나의 판단이었다. 관제실은 혼란에 빠졌다. 부하들은 그에게 소리쳤다. 중령님, 시스템은 확실합니다. 보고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페트로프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다. 이건 오류다. 기다려라. 몇 분이 지났다. 미사일은 오지 않았다. 경보음이 멈췄다. 나중에 밝혀진 진실은 구름에 반사된 태양빛이 위성 센서를 속였다는 것. 페트로프의 손이 핵전쟁의 버튼을 누르는 대신 인류를 구했다. 하지만 그는 영웅 대접을 받지 못했다. 소련군은 그를 징계했다. 시스템 결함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그는 조용히 전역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10년 동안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다. 6장 정보의 공포와 인간의 판단. Operation Lion은 우리에게 묻는다. 시스템이 진실이라고 외칠 때 당신은 무엇을 믿을 것인가? 데이터는 완벽했을지 모른다. 미국이 무기를 움직였고 통신이 증가했다. 하지만 그 모든 정보의 기반에는 소련 지도부의 두려움이라는 바이러스가 심어져 있었다. 공포가 정보를 왜곡하고 왜곡된 정보가 다시 공포를 증폭시킨다.
이것이 바로 정보의 역설이다. 더 많은 정보가 더 큰 오판을 낳는다. 라이언 작전은 방대한 정보 수집 체계였다. 하지만 그 정보는 모두 하나의 결론을 향해 설계되어 있었다. 미국은 공격할 것이다. 증거를 찾는 것이 아니라 확신을 강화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과학이 아니라 신념이었다. 핵전쟁을 막은 것은 최첨단 시스템이 아니었다. 복잡한 셈법이 아니라 상식에 기반한 한 인간의 냉철한 의심이었다. 페트로프는 시스템을 믿지 않았다. 그는 논리를 믿었다. 만약 미국이 정말 공격한다면 5기가 아니라 500기를 쏠 것이다. 그것이 그의 판단이었다. 그리고 그 판단이 옳았다. 오늘날 AI와 빅데이터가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 우리는 여전히 묻는다. 마지막 결정을 내릴 때 기계가 아닌 인간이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을까? 자율무기 시스템이 발전하고 있다. AI가 전쟁을 지휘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 하지만 1983년 9월 26일의 교훈은 명확하다. 완벽한 시스템은 없다. 그리고 완벽한 정보도 없다. 인간의 판단만이 마지막 방어선이다. 7장 침묵 속의 영웅. 스타니슬라프 페트로프. 그는 영웅으로 불리길 거부했다. 난 그저 내 할 일을 했을 뿐이다. 그는 2017년 5월 19일 77세의 나이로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그의 죽음은 몇 달 동안 알려지지 않았다. 장례식에는 가족과 몇몇 친구만이 참석했다. 세계 언론은 뒤늦게 그의 죽음을 보도했다. 인류를 구한 남자, 조용히 떠나다. 1983년 세상은 멈출 뻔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오랫동안 비밀로 묻혔다. 냉전이 끝나고 나서야 우리는 알게 됐다. 얼마나 가까웠는지를. Operation RYAN. 그것은 단순한 정보 작전이 아니었다. 그것은 공포가 만든 자기 실현적 예언이었다. 소련은 미국이 공격할 것이라 믿었고 그 믿음이 실제로 전쟁을 촉발할 뻔했다. 역사는 우리에게 경고한다. 가장 위험한 것은 적의 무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두려움이라고. 가장 치명적인 것은 오해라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 순간 멈출 수 있는 용기라고. 진실은 언제나 침묵 속에 숨어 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밝혀야 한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코드명 Operation RYAN. 인류 최후의 오판. 그리고 단 한 사람의 판단이 구한 세상. 좋아요와 구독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가장 먼저 찾아갑니다. 이상은 기묘한이야기였습니다.